우리 인생에서는 중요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항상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첫 번째 대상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가장 먼저 내가 듣게 되고 그 다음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내가 하는 말이 결국에는 남이 아닌 나에게 제일 영향을 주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부정적인 말들은 그 영향이 훨씬 더 크지요. 나를 헤어나올 수 없는 늪으로 빠지게 할 만큼 강력합니다. 그러니 말 한마디라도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 사람의 급이 나눠진다는 말에 동감하게 됩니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사람이 찾아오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사람이 찾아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끼리끼리라는 말도 있듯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소중한 인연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없다면 얼마나 외롭고 그리울까요? 가족이나 직장 동료, 친구나 지인들과의 모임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소통합니다. 그렇게 당신과의 인연이 깊어지면 가슴속에 묻어두고 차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도 조금씩 꺼내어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무심코 내뱉었던 대화의 내용에는 다른 사람에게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상대방에게 했던 나의 말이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돌고 돌아 결국에 나에게 화가 되어 돌아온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겠지요. 당신의 말과 나의 말로 인해 상처 주고 상처받는 것은 인간의 마음이 너무나도 여리고 아픔을 느끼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되고 기쁨을 나누면 시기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으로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은 현인들의 지혜를 통해 깨달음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되는 말 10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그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굳은 마음으로 목표를 정하고 말하지 않고 묵묵히 하루하루 그 목표를 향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내 목표를 말하고 지금은 중도하차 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큰 목표일수록 더더욱 남에게 말하지 마세요.
목표를 상대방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다짐하는 사람들이 그 목표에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속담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속담의 속뜻은 물길은 하나인데 사공이 많아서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지시하고 간섭하면 결국 목표했던 목적지까지 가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많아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우호적일 수도 있고 적대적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상대방의 조언이 도움보다는 방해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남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더욱 문제가 됩니다. 솔직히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밖에 없습니다. 매 순간의 선택과 책임은 우리 스스로 지어야 합니다. 뇌연구 과학자들의 논문에 따르면 다른 사람에게 본인이 마음먹은 목표를 말하게 하고 그 목표에 대한 칭찬을 받게 되면 그 순간에 목표를 이루었을 때와 같은 도파민과 엔돌핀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직 성공을 이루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뇌는 성공을 이루었다고 착각을 일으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했던 일들을 열심히 노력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우직한 마음으로 묵묵히 혼자서 나아가세요. 스스로의 판단을 신뢰하고 자신감 있게 일을 진행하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내 목표를 말하고 다닐 힘을 아껴서 목표를 이루는 데 쓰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남들에게 절대로 생색내지 마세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입만 열면 자랑하고 생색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끊임없이 자랑하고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포장해서 늘어놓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피곤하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불교에서는 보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의 사전적 의미는 은혜를 널리 베푼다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를 널리 베풀면 그 복은 몇 배가 되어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 복을 내가 못 받으면 내 자손들에게 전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조건이 붙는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베풀고 나면 바로 그것을 잊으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나에게 매일 밥과 술을 얻어먹었던 친구가 내가 지갑을 놓고 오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밥을 삽니다. 그래놓고 자기가 밥을 샀다며 그렇게 생색을 냅니다. 다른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고 그것에 대한 티를 팍팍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행을 한 기쁨은 내 마음으로 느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굳이 타인에게 밝히지 않아도 됩니다. 좋은 일을 하고 생색을 내면 그 좋은 마음이 반감되어 다른 사람에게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누구의 눈에는 기고만장하고 오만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선행은 우리가 말하지 않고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베풀었을 때 그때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베푼 선행은 우리가 베푼 순간 그것으로 끝내야 합니다. 남에게 베풀었다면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을 잊어버리세요. 내가 선행을 베풀었으니 빛을 발했으면 하는 마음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내 치부를 쉽게 말하지 마세요. 말하는 순간에는 위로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나중에는 그것이 나의 약점이 되어 돌아옵니다. 내 치부를 아는 사람이 말실수라도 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는 완벽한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두 다 사연이 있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으로 남들에게 말 못하는 치부가 다들 하나씩은 있으실 겁니다. 제발 부탁이지만 내 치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판도라의 상자에 넣어서 바닷속 깊은 곳에 묻어두고 잊으시기 바랍니다. 꼭 우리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우리 가족의 비밀이나 내 친구의 비밀, 회사나 학교에서 생겼던 일들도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말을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너만 알고 있어야 해입니다. 지금 소름 돋으신 분들 몇 분 계셨을 겁니다. 여러분, 내 입을 떠난 말은 이제 내 것이 아닙니다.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내 치부와 비밀을 말해버리면 그 친구와의 우정은 한순간에 깨지고 사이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나빠지게 됩니다. 내 것이 아닌 말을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말했다고 우리는 친구 탓만 하고 있습니다. 내 친구는 착합니다. 친구에 대한 비난을 멈추시고 본인의 입을 비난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치부를 드러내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털어놓는 그 순간은 후련할지라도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 내 입을 떠난 내 치부에 대한 비밀은 사람의 입을 통해 전해지면서 살이 붙기 시작합니다. 내가 한번 내뱉은 말은 더 이상 비밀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는 남들에게 돈 자랑을 하지 마세요. 돈이 있다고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순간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이것은 가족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돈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부유한 사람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정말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고 있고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돈을 아들 사업자금으로 댔다가 돈을 잃고, 친구가 투자하라고 했다가 돈을 잃고, 보증서서 돈을 잃고 참 많이들 돈을 잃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괜히 돈 자랑을 했다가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들이 생기고 곤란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에게 돈을 빌리는 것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일확천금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없을 것입니다.
돈 자랑을 하려면 최소 내가 가지고 있는 돈 1%는 주변 사람에게 베푸세요. 그것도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돈 자랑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나만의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우리는 각자의 신념과 자신만의 철학이 있습니다. 100명에게 물어보면 100명이 전부 다 다를 것입니다. 나의 철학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다른 사람 눈에는 말도 안 되는 철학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나의 철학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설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자녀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께 더욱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아이들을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수는 있겠지만 강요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2 자녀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2 때는 부모 말에 정확히 반대로 행동합니다. 특히 예민한 청소년기에는 소통을 자주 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큰 사고 없이 잘 지켜봐주는 시기입니다. 제발 본인의 철학은 본인만 소신있게 잘 지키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남들에게 내 가족의 비밀을 말하지 마세요. 우리 자신들도 사연이 많은데 부모, 형제, 자식들도 다 사연이 있고 비밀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자녀들의 일기장이나 다이어리를 몰래 꺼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런 적이 있으셨다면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내 아이, 내 새끼지만 사생활을 지켜주는 게 서로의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아무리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서로의 사생활과 자기만의 생각을 존중해주고 또한 다른 사람들과 절대로 공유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의 일기장을 몰래 보고 그 애로사항을 먼저 이야기했더니 아이와 사이도 안 좋아지고 상황이 더 나빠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또 일기장을 몰래 봐서 아이의 고민을 알게 되었지만 다시는 몰래 보지 않기로 해서 말도 못하겠고 나만 며칠째 끙끙 앓고 있습니다 하는 분이 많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속담이 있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다입니다. 아이들도 어느 정도 성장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견디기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도움의 손을 내밀 것입니다. 부모 자식 간의 문제도 이렇게 힘들게 신경 써야 하고 힘이 드는데 이런 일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건 나를 더 힘들게 하는 일입니다. 일곱 번째는 다른 사람의 비밀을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서 다른 사람의 비밀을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알고 있다면 그 이야기는 내 마음속에 있는 판도라의 상자 안에 내 치부와 같이 넣어두시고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이 비밀은 나를 믿는 친구가 답답한 마음에 나에게 털어놓았을 것입니다. 그 친구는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그 비슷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마음의 평안을 찾았을 것입니다.
내 친구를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한다면 제발 우리라도 그 비밀을 지켜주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간지러운 내 입 때문에 소중한 친구를 잃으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내가 말한 친구의 약점이 소문이 난다고 생각해보면 절친과의 신뢰와 우정이 깨질 뿐만 아니라 친구는 배신당했다는 생각에 눈물로 밤잠을 설칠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남들에게 나의 아킬레스건을 털어놓지 마세요. 치부나 약한 부분, 약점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아킬레스건 또는 역린 또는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나의 치명적인 약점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우리의 삶을 담보잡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불편한 진실이지만 우리의 고민과 아픈 상처, 괴로운 나의 상황을 내 주변에 있는 10명에게 이야기하면 앞에서는 함께 슬퍼하고 마음 아파해 주지만 8명은 뒤돌아서 나의 아픔을 가지고 본인의 행복을 쟁취한다고 합니다. 그 8명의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스스로 다른 사람의 놀림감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이 생겼으면 스스로 원인을 분석하고 독서를 하거나 명상을 하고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우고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가 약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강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나의 과거를 남들에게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아직도 과거의 상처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그 선택이 그토록 후회가 되십니까? 그 상처를 품에 안은 채로 후회를 했더니 마음이 어떠신가요? 마음이 조금 후련하신가요? 아니면 더 답답하고 힘드신가요? 아마 후자 쪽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마음 아파하고 후회했으면 이제 그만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아픔이 트라우마가 되어서 죽기 전까지 평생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가슴에 묻고 꿋꿋이 살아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행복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지난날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더 좋은 해결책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이것이 우리 인간이 성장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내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절친한 친구에게도 나의 아픈 과거사를 절대로 말하지 마세요. 겉으로는 진실되어 보이는 사람이어도 내 과거의 불행이 상대방에게 위안을 주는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한 이불을 같이 쓰는 배우자에게도 과거의 비밀은 지켜야 합니다. 나중에 싸울 때 그것이 약점이 되고 내 비밀이 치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은 우리 스스로 하는 것입니다. 물론 과거의 실수를 곱씹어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지난날에 겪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활용하는 것은 너무 훌륭한 일입니다. 10번째는 남에게 나의 재능을 떠벌리고 다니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에는 지금 은퇴를 하고 여유롭게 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재능 기부를 하면서 풍요로운 노후를 지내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하지만 내가 이 분야에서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떠벌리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여러분이 그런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하면 도와달라고 요청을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무엇인지 다 아실 겁니다. 바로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준다고 차별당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을 봤다면 말 대신 그냥 조용히 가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때가 되지 않았기에 내 능력을 모르고 있었고 꼭 필요한 사람에게 적시적소에 내 재능을 기부하게 되면 상대방은 크게 감동할 것이고 나도 뿌듯할 것입니다. 또 재능을 기꺼이 기부했다면 나서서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겸손한 마음으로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고 도와주고 싶어도 우리의 몸을 아껴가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 자식들에게 건물은 못 물려주더라도 건강관리를 잘해서 짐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남들에게 절대로 말하면 안 되는 10가지, 말해도 득될 게 하나도 없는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 했다고 해서 사람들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무리 죽고 못 사는 사이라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간사입니다. 나만의 원칙과 신념을 지키고 한계선을 정해놓고 남들이 넘어오지 못하게 막아야 할 것이며 우리 스스로에게 약속한 부분도 정확하게 규정해 그것을 꼭 지키셔서 정신적인 고통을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말에 대해서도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안 되면 어떡하지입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우리는 항상 걱정을 하지요. 걱정이 도를 넘어서 최악의 상황을 상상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이루었을 때보다 이루지 못했을 때를 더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걱정이 걱정을 남기는 상황이지요. 그럴 때는 차라리 안 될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이 편안합니다. 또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해 주세요. 두 번째는 나는 왜 이럴까입니다. 가장 자기 비하적인 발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령 자기 자신에게 약속을 했는데 그것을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나 사정들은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자책하는 순간 진짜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니 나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게 되더라도 아, 내가 약속을 못 지켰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면, 이루어내고 싶은 일이라면 절망하지 말고 다시 시도하면 되는 일입니다. 실수했다고 해서, 실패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것은 아니니 말입니다. 세 번째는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혹은 왜 이렇게 할 수 없을까입니다. 차라리 잘 안 됐어, 이번엔 틀렸어라고 말하는 것이 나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흘러가는 말이기 때문이지요. 솔직하게 인정하는 말은 나에게 걱정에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말보다 부정의 성향이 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 자신을 부정적인 상태로 만드는 말을 한번 바꿔보세요. 아, 이럴 수도 있구나 하는 인정하는 말로 말입니다. 나부터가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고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사람은 행복하고 싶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나와 당신이 행복해지려면 말을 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책틀맨이었습니다. 지혜를 쌓는 당신의 오늘이 아름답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